김혜경 여사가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이 방문은 대통령 배우자가 어떻게 행동할 때 사람들에게 신뢰를 남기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이 될 텐데 왜 그런지 그녀의 발걸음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 김혜경 여사는 공식 일정이 아닌 개인 방문으로 충북 청주의 한 교회를 찾았습니다. 이 방문이 주목받는 이유는 분명하죠. 김혜경 여사는 이 자리에서 말을 하지 않고 행동만 했기 때문입니다. 이날 김 여사가 반복한 행동은 단 하나였습니다. 직접 보고 직접 듣는 것. 김혜경 여사의 이번 교회 방문을 단순한 종교 일정으로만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그녀의 개인적인 삶의 이력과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김혜경 여사는 과거 인터뷰에서 어릴 적 외할머니가 섬기던 작은 개척교회에서 풍금 반주를 하며 신앙생활을 시작했다고 직접 밝힌 바 있습니다. 본인은 그 시절을 떠올리며 교회 안에 울리던 풍금 소리가 지금도 마음속에 남아있다고 회고했습니다. 이 경험은 김혜경 여사에게 신앙이 형식이나 제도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공동체의 기억으로 남게 된 계기였습니다. 대학생 시절에는 한국대학생 선교회 씨씨씨 수련회에 참여하며 전도 활동에도 함께했습니다. 이후 성인이 된 뒤에도 교회 봉사와 신앙 공동체와의 인연을 조용히 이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배경을 놓고 보면 김혜경 여사가 이번에 찾은 장소가 대형 교회나 상징적인 종교시설이 아니라 지역 주민과 아이들이 함께 생활하는 작은 교회였다는 점은 우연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청주 쌍샘 자연교회는 예배 공간을 넘어 아이들의 방과 후 교실이 되고 어르신들의 쉼터가 되고 마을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드나드는 공간입니다. 김혜경 여사가 이곳에서 연설을 하지 않고 정책을 말하지 않고 대신 현장을 천천히 둘러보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은 이유도 이 맥락 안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방문은 새로운 메시지를 전하러 온 자리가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공동체의 모습을 직접 확인하러 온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확인 방식은 그녀가 오래전 교회에서 배웠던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앞에 서기보다 곁에 앉는 것, 말하기보다 먼저 듣는 것, 이제 그런 배경을 안고 김혜경 여사가 마주한 청주 쌍샘 자연교회의 현장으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문 장소는 청주 쌍샘 자연교회입니다. 대형교회도 아니고 언론에 자주 등장하는 장소도 아니었죠. 이 교회는 오랫동안 지역 주민과 아이들을 위한 공동체 활동을 이어온 곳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김혜경 여사는 교회에 도착해 별도의 환영 행사 없이 곧바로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경호 인력은 동선만 정리했고 현장은 비교적 조용했습니다. 김 여사는 먼저 예배당을 둘러봤습니다. 벽에 걸린 아이들의 그림, 손때가 묻은 책장, 한쪽에 마련된 작은 휴식 공간. 이곳은 예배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아이들의 방과 후 돌봄 공간이자 마을 주민들이 자연스럽게 모이는 생활 공간이었습니다. 김혜경 여사는 관계자의 설명을 들으며 중간에 말을 끊지 않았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아이들은 주로 언제 옵니까? 이 공간은 마을 분들도 함께 사용하나요? 질문은 짧았고 설명은 끝까지 들었습니다. 이 교회에서는 방과 후 아이들을 위한 독서 활동과 미술 활동이 진행되고 있었고 어르신들을 위한 휴식 공간도 함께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김 여사는 이어 방과 후 교실로 이동했습니다. 아이들이 책상에 앉아 있었고 책과 색연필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김혜경 여사는 아이들 옆에 앉았습니다. 책을 펼쳐 함께 읽었고 아이들이 그린 그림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김 여사는 그 자리에 잠시 머물렀습니다. 이후 주민들과의 간담회 자리에서 김혜경 여사는 짧게 소감을 밝혔습니다. 교회가 마을을 품고 마을이 교회를 성장시킨 현장이라고 느꼈습니다. 또한 말씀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분들을 찾아왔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주민들은 이 교회가 처음부터 지금과 같은 역할을 했던 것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필요한 사람이 있었고 필요한 일이 생기면서 조금씩 역할이 늘어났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김혜경 여사는 이 설명을 끝까지 듣고 그 과정이 가장 어렵습니다. 라고 짧게 답했습니다. 이날 김 여사는 정책을 설명하지 않았고 지원 약속을 언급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이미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활동을 있는 그대로 보고 듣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사진 촬영이 이어졌지만 김혜경 여사는 촬영이 끝난 뒤에도 바로 자리를 뜨지 않았습니다. 주민들과 몇 마디를 더 나눴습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아이들이 참 밝습니다. 이 말들은 뉴스 제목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말들이 현장에서는 오래 남습니다. 김혜경 여사의 청주 쌍샘 자연교회 방문은 그 사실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청주, 조용했지만 분명했고 짧았지만 이유가 있는 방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녀의 발걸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